75세 이상 고령층 백신 접종 팩트체크. 4월 1일부터 만 75세 이상 고령층 대상 코로나 백신 접종이 시작됩니다.
75세 이상 고령층 예방접종 신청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?
만 75세 이상에게 전화나 문자로 접종 의사 및 방문 가능 날짜를 확인하고 있습니다.
글을 못 읽으면 어떻게 하나요?
방문 전화 등의 방법으로 일정을 안내해드립니다.
왜 화이자 백신을 접종하나요?
가장 빨리 들어오는 백신이 화이자 백신이기 때문입니다.
고령자에게 백신이 위험하지 않나요?
이상 반응은 고령층이 더 발생률이 낮으나 컨디션이 떨어질 경우 약물 복용과 휴식이 필요합니다.
코로나 백신이 치매를 유발한다는 소문이 사실인가요?
백신이 치매를 유발한다는 것은 근거 없는 소문입니다.
기저질환자도 예방접종을 받는 게 좋을까요?
코로나 자체가 기저질환자에게 치명적이기 때문에 반드시 접종을 해야 합니다.
심장병이 있는데 백신을 맞아도 되나요?
접종의 금기에 해당하지 않지만 주사를 맞은 뒤 혈종이 생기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.
백신 접종 전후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나요?
어르신의 경우 접종 후 다른 사람과 함께 있다면 증상 발생 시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.
코로나 예방접종 안전하고 신속하게 받으세요.